차 소리 누구야? 진호네. 야, 태워져.
공모전 몰아주기.
태워져, 태워져, 태워져.
네, 잘 있어.
태워져!
어, 삼 년 동안 즐거웠고, 이제 만나지 말자.
아, 야, 야. 씨.
와, 진짜 싸. 아, 진짜 부딪힐 거야.
<laughs>
와, 진짜 부딪혔어.
진짜로 부딪혔네. 와, 진짜 너무했다.
나는 안 부딪혔는데 네가 부딪힌 거다.
와, 진짜 너무했다. 어떻게 이러냐, 이게 진짜.
손절각 시계 잡네. 아, 어디야?
잘못했어요, 안 했어요?
어디서 나선 거야?
잘못 안 했.
잘못 안 했어?
속 빤스를 했나 이 새끼들?
어, 잘못 안 했.
잘못했어, 안 했어?
어, 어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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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그래? 그런다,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 그래? 야, 상남자 배틀하자, 상남자 배틀하자, 상남자 배틀하자, 상남자 배틀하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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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, 왜 왔어? 아, 나,
이 층 있다, 이 층.
나 얘네들 나오면 다 죽이려고 했는데. 아! 어! 어, 나 에임 봐. 미쳤나봐. 나 존나 못 쏴.
살았어?
어, 살았어.
잡았지?
어, 잡았어.
어, 우리 모르는 것 같은데?
우리 몰라 쟤네.
야, 야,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, 아,
뭐야?
아니 알아 알아 알아.
안 해.
나는 카구팔 쐈어.
연막 안에 사람 있어.
야, 연막, 아, 얘 소음기 누구야? 스나 소음기 누구야?
나 나야 나 나.
아, 너야? 어, 그 놀래라. 스나 소음기 내 앞에 있다.
이건 나 아니야. 이건 나 아니야. 이건 나 아니야. 이건 나 아니야.
하나 기절.
우리 뒤에 있어. 우리 뒤에 있어.
야, 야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돌아 돌아 돌아.
아니면은 그냥 얘네들 죽, 죽이고 우리 그냥 죽을래?
왼쪽으로 돌자. 계속 계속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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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
저 돈다, 쟤 돈다. 씨.
나이스.
야, 그게 문제가 아니야, 지금. 좆됐어, 우리.
왜, 왜? 나인. 야, 나 안 보이지? 나 투명액 썼거든? 개쩔어. 봐봐.
우와, 우와, 우와. 안 보여, 안 보여. 우와, 우와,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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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개쩔지?
우와, 우와, 우와.
차 소리.
자, 구루마 소리 나는데 어떻게 생각해?
잡자.
나이스!
나이스. 여기 있다. 차 소리.
또 쏜다, 쏜다, 쏜다. 야, 저기 앞에 있다. 오케이. 사망.
야, 잠깐만, 하나 이쪽으로 왔다. 얘 저기 다, 다른 팀이야, 다른 팀. 아, 뭐야, 같은 팀인데? 뭐지? 하나 기절.
존나 이상한데 애들?
뒤에서 구루마 소리 난다.
오케이.
무시해.
뭐야 이거? 이상해 애들. 애들 왜 이래? 애들 좀 이상한데 움직이게?
이상해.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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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수류, 수류탄!
알았어 알았어.
수류탄! 던져, 던져. 아!
응? 어?
아!
와, 실화인가? 미안해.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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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괜찮다 괜찮다. 너 하나 데리고 간다 이 새끼야. 일로와. 하나 기절.
얘가 지랄하는데. 니랑 싸우고 있냐?
아니, 당연히 안 싸우고 있지. 저쪽 하나 남았다. 하나 남았다.
나도 들어가게, 같이.
저쪽에 있다. 오케이. 이, 여기 앞에 건물. 내 앞에 커튼 앞에 그 알지?
아, 거기?
그 건물. 죽었어? 끝. 다 킬. 어야.
아이, 씨발. 산 위다.
오케이 확인. 들어와 안으로.
죽이지 마, 이 미친놈아.
들어와.
죽이지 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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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야 옆으로 가 옆으로 가.
아니다, 그 한, 이게 쳐서 죽어라.
하나 기절.
떨어졌겠지? 거기 밑에, 옆에. 리포, 리포스칸가? 여기 떨어졌겠지.
다 죽었어? 오케이 꽁킬 개꿀.
그거 보지, 그거, 그거 보지 마.
꽁킬 개꿀.